자, 이번 영상 왁스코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분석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일 대비해서 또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16.81%로 96원대까지 올라갔고 고점은 이제 100원대까지 찍었다가 살짝 내려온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며칠 전에 이렇게 저희가 좋아하는 패턴, 자, 이 구름대, 자, 일목균형표의 이 구름대가 위쪽에 포진이 되어 있고 캔들이 아래쪽에 이렇게 있다가 돌아 올라가는 이런 포인트가 돼가지고 여러분들께 공략했으면 좋겠다라는 관점에서 영상을 찍어 드렸었죠. 영상을 잠깐 먼저 체크를 좀 해볼까요? 자, 이렇게 근본 있는 코인, 그리고 코인의 달인, 그리고 VIC 코인이라는 채널에서 3만 명이 넘는 구독자와 함께 만나면서 이렇게 급등 알트 코인의 타점을 공유해 달라는 요청을 받고 여러분들께 영상을 제공해 드리고 있죠. 저도 현물과 선물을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코인들을 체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중요한 패턴이나 타점을 공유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근본 있는 코인 채널에서, 자, 지난 10월 12일이죠. 날짜 보이시죠? 자, 왁스코인 바로 지금이다 라고 하면서 제가 매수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영상 안에서 이 패턴이 요렇게 돼 있는 일목균형표에서 상향 돌파해가지고 바로 뚫고 지나가는 타점 62원쯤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보이시죠? 자, 그런데 이게 지금 어떻게 움직이게 됐습니까? 네, 지금 이렇게 아까 영상에서 봤던 요 타이밍에서부터 이렇게 급등을 해주면서 95원, 100원대까지 올라와 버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65원대에서 100원대까지 이렇게 올라간 요 상황이 거의 53% 이상 급등 파동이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보고 공략하셨던 분들은 다들 수익을 챙기실 수가 있었겠죠. 그런데 이제 영상을 또 제때에 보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어떻게 해드리고 있냐? 자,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 어려운 코인 시장 함께 대응하기 위해서, 자, 코인 연구원 소통방을 오픈을 했죠. 자, 이 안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공략할 만한 그런 코인명을 알려드리고 그런 코인의 매수 타점 등도 공유를 하고 있는데, 지난 10월 14일 토요일이죠. 이때 왁스코인을 67원 이하에서 좀 들어가세요 라고 오전 9시 51분에 이렇게 전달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함께 매매를 하셨죠. 그 타이밍이 언제였냐? 자, 보이시죠? 10월 14일 요때가 요봉이었어요. 그러니까 영상 보고 못 들어가셨을 수도 있어서 그 다음에 또 타점을 공유해 드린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급등을 하면서 그 50%대 수익을 챙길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려고 했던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이나 이렇게 톡방 등을 잘 활용을 하시게 되면은 혼자서 대응이 잘 안 되셨던 시장 상황에서 충분히 수익을 내 가실 수가 있으니까 이 영상을 통해서 또 이후에 제가 왁스 분석 지금 상황에서 맞는 분석을 더 해드릴 거니까 끝까지 지켜보시고, 그리고 혼자 대응하는 게 참 힘겹다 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혼자서 너무 마음고생하지 마시고, 자, 저희가 이렇게 준비해 놓고 여러분들과 함께 대응을 하고 있는 이 톡방에 참여를 하셔가지고 저희가 연일 드리고 있는 이 급등 알트코인 정보를 활용하셔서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톡방에 들어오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구독 인증만 가볍게 해주시면 되는데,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3494 3254 요 번호로 구독이라고 이렇게 문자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저희가 이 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요 링크를 전달 드릴 거니까 요 링크를 타고 들어오셔서 대응을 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저희가 포착이 되는 대로 이렇게 코인을 공유해 드리니까요. 그걸 활용해서 매매를 해 가시면 되시고, 일단은 왁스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좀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그리고 톡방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이 돌파하는 타이밍에 이제 매집을 하신 분들, 매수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수익권이 나는 상황에서 도대체 이거 어디서 수익 실현해야 좋을까요? 매도는 어디 하면 좋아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이제 자세히 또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일단 이렇게 개별적인 알트코인을 분석을 할 때에는, 자, 이 알트코인만 분석을 한다고 답이 나오겠습니까? 그렇지가 않죠. 항상 전체적인 코인 시황을 체크를 하고 그거에 따른 비트의 움직임을 확인한 다음에 그것을 근거로 해서 알트코인의 분석과 전망을 해야 더 정확하게 분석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시장에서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이슈가 뭡니까? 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의 전쟁 이슈가 지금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뭐 이 전쟁 부분이 점점 격해지는 게 있을 뿐 사그러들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계속 사망자가 늘고 있고 사상자도 더 크게 늘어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이 글로벌 경제에도 영향을 끼치고 있고 굉장히 많은 투심의 불안감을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일 같은 경우에 이렇게 미장이 좀 장중에 상승하는 듯 하더니 결국 빠져버렸죠. 상승하는 듯 하더니 빠져버리고, 이렇게 증시 같은 경우에는 많은 영향을 받고 있어요. 지금 반등을 하려고 하지만 힘을 못 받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코인 시장은 어떠냐? 코인 시장의 비트코인 흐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흐름이 우리가 기대하는 것만큼 잘 가고 있고 크게 빠지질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게 되면은 전쟁 이슈가 터진 시기에도 어떻게 돼 있습니까? 크게 눌림이 없이 이렇게 살짝 눌렸다가 결국에는 제가 말씀을 드렸던 요 일목균형표의 구름대 영역, 여기서 지지를 받고 이렇게 올라가 주죠. 그러면서 여기서 또 오히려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근데 이 장대 양봉이 왜 나왔냐?
바로 이 이슈 때문에 나왔었죠. 자, 10분 만에 10%이 비트코인이 이렇게 상승한 게 ETF 오보로 인해서 한때 급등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물 ETF 건이 지금 시장의 핫 이슈 아니겠습니까? SEC에서 계속해서 이 현물 ETF 승인건을 계속 연기하고 지지부진하게 시간을 끌고 이러는데 이 승인을 다들 기다리고 있거든요. 근데 오보 한번 나왔다고 이렇게 급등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투자자들은 지금 심리가 어떠냐면은 뭐 단발적인 그런 이슈, 전쟁이나 이런 이슈에 영향을 받는 게 아니라 이 자체적인 이슈, 그러니까 ETF 건이 승인이 되냐 마냐 뭐 이런 것에 따라서 더 영향을 많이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비트코인 투자자들이 지금 또 관심을 갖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겠습니까? 네, 바로 이 부분이죠. 네, 비트코인 투자자들은 지금 요 반감기 부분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 반감기가 2024년이죠. 2024년 이후에 엄청난 폭등이 올 거라고 잔뜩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제까지 반감기 이후에 일어났던 그런 파동의 변화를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반감기 이후에 폭등, 반감기 이후에 폭등, 반감기 이후에 폭등이 나왔었거든요. 지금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 투자자들은 내가 이제까지 세 번은 당했지 네 번째는 안 당한다 이러면서 그 다음에 폭등은 꼭 먹겠다라는 의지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투자자들의 특징이 뭐냐면 거래를 하지 않고 보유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보유만. 그래서 장기 보유자들이 지금 비율이 80%가 넘어가는 실정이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유통 물량 자체가 굉장히 적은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비트코인의 고래 세력들이 조그만 물량을 조금 더 담으면 갑자기 또 폭등을 하고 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비트코인이 최근에 이렇게 굴곡이 좀 있었지만은 결국은 앞으로 어떻게 된다? 네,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훨씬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비트코인이 향후에 이렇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으면 알트코인들은 어떻겠습니까? 더 폭등을 하겠죠. 더 많은 영향을 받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강세가 이렇게 기대가 되는 만큼 왁스코인도 앞으로의 더 큰 강세가 기대가 되는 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도 이렇게 움직였던 것이고 더 상승 파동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보여져요. 자, 그런데 지금 이미 이렇게 단기적으로 좀 올라온 마당에 앞으로도 올라가는 과정에서 파동이 이렇게 직선으로 올라가는 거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이런 거 세상에 없어요. 그쵸? 파동이라는 건 이렇게 올라갔다가 조정 구간이 있고 올라갔다가 조정 구간이 있고 이렇게 파동을 치면서 상승을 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단기적으로 수익을 챙길 타이밍, 그리고 눌림 공략을 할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알게 되신다라고 하면 더 수익을 극대화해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매도했다가 다시 눌림목에 또 재공략하고자 하는 그런 타이밍을 잡고자 하신다면 이 아래쪽에 있는 이게 이제 RSI 지표죠. 네, 상대 강도 지수 지표인데 이건 기본적으로 다 설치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게 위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이게 무슨 구간이다? 네, 과매수 구간이에요. 매수가 지나친 구간이죠. 그러면 이 과매수 구간에는 이제 수익을 실현하고 싶은 매도 물량이 출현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좀 출현하면서 눌리게 되겠죠. 자, 눌리는 과정에서 이 RSI 지표가 밑으로 내려가죠. 자, 그럼 이게 이제 어디 영역으로 접어드냐면 이제 또 과매도 구간으로 접어드는 시기가 와요. 자, 그렇게 되면은 요 눌린 구간이 이제 나오게 되면서 요런 타이밍에 여러분들이 재공략을 하게 되면 또 반등하는 파동을 먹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도 이렇게 RSI 지표도 활용해 가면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챙겼다가 다시 재공략하는 타이밍도 잡고 이렇게 좀 세세하게 전략을 세워서 공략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이 상승하는 코인도 아주 정확한 타이밍에 매수 매도를 가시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제가 세세하게 매매 전략을 말씀을 드려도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은 어때요? 네, 초보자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바쁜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러면 이런 분들은 역량이 안 되거나 시간이 안 돼서 이 차트를 분석을 하지 못하고 매수 매도 타점을 잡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그렇게 되면 다른 어떤 분들은 수익을 내고 있는데 또 어떤 분들은 수익을 또 못 내실 수가 있죠. 이렇게 되면 안타깝잖아요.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만큼은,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만큼은 다 함께 같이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대응 전략을 준비해서 공유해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께서 매수하면 반드시 수익을 챙길 수밖에 없는 그런 매수 자리, 그리고 추후에 급등을 하게 되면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매도 자리, 그리고 그 파동의 소요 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 한 지 얼마 안 되시는 초보자분들이거나 바쁜 분들이라 그러면 지금 절대로 혼자 투자하시면 안 돼요. 시장이 어렵기 때문에 손실날 확률이 매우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제공하는 이 신호 꼭 활용해서 매매를 하시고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수익을 챙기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냐? 최근에 드렸던 신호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어려운 코인 시장 대응하기 위해서 오픈을 한 코인 연구원 소통방에서 자, 지난 10월 13일 금요일에 자, 오브스 코인 어떻게 했습니까? 네, 35원에 들어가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오전 8시 18분이었습니다. 자, 그때 타이밍이 어디였냐면은 바로 요 타이밍이었어요. 요 타이밍. 자, 그래서 며칠 안에 이렇게 쭉 급등을 해주면서 요 34원, 35원 하던 자리에서 이게 70원까지 올라가 버립니다. 자, 그러니까 단기간에 100%의 상승이 나와버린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함께 대응을 하셨던 분들 어떻겠어요? 당연히 수익을 내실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이 왁스코인도 제가 영상에도 미리 찍어드렸던 거 다 보셨고, 기존에 또 카톡으로 한번 수익 실현하는 그런 카톡 신호 드렸던 것도 보셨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후에도 대응을 저희랑 믿고 함께 해주시면은 더 아마 수익을 낼 가능성이 높으실 겁니다. 혼자 수익 안 나셨던 분들 고민에 빠지지 마시고 저희가 제공하는 이런 신호를 통해서 수익 꼭 가져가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이 대응 전략 신호는요, 저희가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100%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신청해서 활용하시면 되십니다. 다만 저희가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여러분들은 활용하시는 대신에 저희 채널 성장할 수 있게 꼭 좀 도움 좀 부탁드립니다. 자, 구독 그리고 좋아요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구독 인증만 가볍게 해주시고 받아 쓰시면 됩니다. 자, 구독 인증하는 방법은요, 아주 쉬워요. 자, 상단에 전화번호 010-3494-3254, 3494-3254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최근에 너무나 많이들 문자를 주고 계신데 이 막 사진까지 캡처해가지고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구독만 문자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저희가 이렇게 매수 그리고 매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여러분들 드리는 거 톡방에서 확인하셨죠? 자, 이렇게 톡방 참여하시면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신호 디테일하게 제공해 드리니까 그걸 통해서 어려운 시장이지만은 정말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코인 시장이 워낙 어렵다 보니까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코인을 통해서 큰 수익을 얻고 싶어 하시지만은 뜻하는 대로 잘 되질 않아서 손실이 커서 심적으로 많은 고통을 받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하소연들을 하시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 이 알트코인, 급등 알트코인을 잡아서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 알트코인을 통해서 수익을 내려면요, 반드시 반드시 세력이 집중적으로 매집하는 타이밍과 구간을 파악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코인 투자하시면서 비트코인도 그렇고 고래 세력 얘기 들어보셨죠? 주식 이런 다른 투자 수단보다 더욱더 고래 세력들의 영향이 큰 게 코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에 집중적으로 유입되는 부분을 체크를 하셔야만 되고, 이 부분이 개인 투자자들이 체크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자신이 없다 그러면 혼자 이렇게 종목을 골라서 투자하시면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세력의 수급이 강력하게 들어오는 종목만 집중적으로 투자할 수 있게 프로그램을 통해서 면밀히 살피면서 저도 투자를 하고 여러분들과도 공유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금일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디카르고 코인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이게 지금 급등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세력이 집중적으로 며칠 전부터 유입이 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공유를 한 거예요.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께 영상에서 미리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보시면은 10월 16일 보이실 겁니다. 자, 디카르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차트 모양이 어떻게 돼 있었냐면 이렇게 돼 있었어요. 자, 그렇죠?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거 세력의 수급이 들어오니까 급등하니까 공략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게 정확하게 금일 차트의 모양대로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틀 동안에 이렇게 양봉 양봉이 나와버렸어요. 근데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못 잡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톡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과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렇게 어려운 코인 시장을 대응하기 위해서 오픈을 했죠. 코인 연구원 소통방에서 자, 이렇게 코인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매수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자, 10월 18일 수요일입니다. 자, 이때 자, 오전 7시 46분에 이 디카르고 코인 45원 이하에서는 좀 들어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 이렇게 함께 좀 피드백을 주고받고 대응을 하신 건데, 자, 이때 타이밍이 언제다? 자, 바로 이 타이밍이죠. 금일 같은 경우에 이렇게 장대양봉이 출발을 하는 시점이니까 분봉을 좀 체크를 해보게 되면은, 자, 오전 8시 한 30분, 7시, 8시 전에, 자, 보시면은 10월 18일 8시 타이밍이 바로 요 타이밍이었죠. 그래서 이렇게 장중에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46원에서부터 네, 한 57원, 8원대까지 움직이면서 당일 34% 이상의 급등 파동이 나와줍니다. 그러니까 이 톡방에서 함께 대응하셨던 분들은 수익을 챙길 수밖에 없었겠죠. 자, 톡방에서 함께 대응하셨던 분들 모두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도대체 혼자서 종목을 골라서 수익을 내는 방법을 모르겠다, 너무 손실이 나서 고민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제공하는 이렇게 세력의 수급을 집중적으로 포착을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는 엄선된 알트코인 정보만을 이용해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톡방에 참여하는 방법은요, 아주 간단해요. 자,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010-3494-3254, 3494-3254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저희가 여러분들께 이 톡방에 참여할 수 있는 링크를 전달 드릴 겁니다. 자, 이 톡방 안에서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저희가 세력의 수급이 강력하게 포착이 된 그런 알트코인의 정보를 공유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이용해서 매매를 하시게 되면 좀 더 엄선된 정보로 매매하는 거기 때문에 확실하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시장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심리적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어쩔 때는 굉장히 좋은 코인을 좋은 타이밍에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수익을 못 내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바로 이 불안감 때문에 중간에 팔아버려서 그렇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함께 대화하고 체크하고 피드백을 주고받다 보면 심리적으로 안정된 마음으로 대응을 하실 수가 있고 더 이성적으로 판단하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불안감이 사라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좀 더 엄선된 정보를 통해서 매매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뇌동 매매도 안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톡방을 참여하시면 훨씬 수월하게 대응이 잘 되실 거고 수익을 꾸준하게 챙겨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다만 저희가 이 톡방을 굉장히 좀 주의해서 신중하게 사람을 모집하고 있죠. 왜냐하면은 최근에 이제 이 톡방을 오픈을 하고 그러면 광고업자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 광고업자들을 다 속출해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링크 타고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고요. 최근 너무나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톡방 신청을 해주고 계셔서 저희도 이런 분들한테 이렇게 매일 딱 한 종목씩 정말 강력한 종목을 엄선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 통해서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꾸준하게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드렸던 이렇게 코인 신호만 보셔도 뭐 15일에는 Something, 13일에는 오브스 코인, 뭐 12일에는 폴라리스 쉐어, 그 다음에 10일에는 리퀘스트, 이렇게 다양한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급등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고, 이런 코인들을 보시면 적게는 당일 10%에서 많게는 며칠에 90% 이상 이렇게 올라가는 단기 급등 코인들이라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톡방에 참여하시면 매일매일 아침마다 꾸준하게 코인 정보를 받으실 수 있다. 그래서 이제까지 여러분들이 혼자서 투자하기 힘드셨던 분들은 이렇게 톡방에 참여하셔가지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어떻게 급등하는 코인들을 그렇게 급등 직전에 잘 잡아내는 거냐. 그런데 그 비밀은 바로 이 검색 프로그램에 있습니다. 저도 코인을 시작했던 초기에는 이 세력의 이상 수급을 포착을 하지 못해서 엄청나게 손실을 봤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시행착오 끝에 이 세력들의 물량 이동, 세력의 이상 수급을 포착해야만 급등하기 직전에 매수 타점을 잡아낼 수 있다는 걸 알고 이 세력의 이상 수급, 큰 물량이 이동하는 것을 포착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었고, 이것을 통해서 매일매일 매매하면서도 활용하고 있고 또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을 잡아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스스로 매매를 하면서 수익은 안 나고 자꾸 손실만 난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께서 아직 스스로 이 세력의 이상 수급, 물량 이동을 포착을 하지 못하시는 거고 코인 매매의 핵심을 모르시는 거예요. 그럼 앞으로 계속해서 매매를 하셔도 수익이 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세력의 이상 수급을 스스로 포착해 나갈 때까지, 실력을 키울 때까지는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급등 코인 문자도 드리고, 이 검색 프로그램을 여러분들 어플에 연동해서 좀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무료로 제공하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활용하시면 되시고요. 다만 저희 채널 성장할 수 있게 구독 그리고 좋아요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받아서 활용해 가시기 바랍니다. 이 세력의 이상 수급을 검색할 수 있는 검색 프로그램 신청 방법은요, 아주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제 번호 띄워드린 거 보이시죠? 네, 010-3494-3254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구독했다라는 거 인증 한번 해주시고, 거기에 더해서 검색이라고 이렇게 문자로 덧붙여 주시면 되세요. 그럼 저희가 체크를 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순차적으로 프로그램 파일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실력 키워가실 때까지 손실 보지 마시고 수익을 챙겨 가시면서 꼭 공부해 가시길 바랄게요.